안녕하세요. 신라호텔에 있는 더 라이브러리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만 보실 분은 삼 분 삼십 초, 그리고 망고 빙수만 보실 분은 육 분 십 초로 가시면 됩니다. 위치는 중구에 있습니다. 동대입구역에서 그렇게 멀진 않아서 지하철을 타고도 쉽게 갈 수 있는 곳이에요. 더 라이브러리는 신라호텔 로비층에 있는 라운지예요. 호텔들을 보면은 보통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라운지가 로비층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커피만 파는 건 아니고요. 음식을 팔기도 하고 그 애프터눈 티 세트 같은 것들을 판매도 해요. 단지 보통 상당히 곤란한 가격대가 일반적이라 개인적으로는 커피만 마시러 가지는 않아요. 커피를 마시면 커피 두 잔 마시고 사만 원 정도 나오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 마음이 그렇긴 하죠. 그런데 호텔 라운지 커피들이 가격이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비싼 곳도 있지만 약간 북적거리는 도심 쪽에 있는 호텔들이 적당한 가격대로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호텔 등급에 따라서 가격대가 결정이 되기도 하는데 위치에 따라서도 약간씩 바뀌는 것 같기도 해요. 신라호텔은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만 구천 원이고 티 종류는 만 구천 원대부터 있어요. 이만 원 넘어가는 것들도 있고요. 가격 생각 안 하고 그냥 호텔에 왔다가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할 때 마시게 되는 거겠죠. 저는 가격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음식이 삼만 원대라 차라리 만 원 약간 더 추가로 주고 샌드위치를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올 때는 커피나 샌드위치를 먹으러 온다기보다는 보통 망고빙수를 먹으러 오긴 하고요. 더 라이브러리가 시즌에 맞춰서 망고빙수를 판매를 합니다. 가격 때문에도 이게 좀 유명하죠. 작년에는 육만 원대였는데 올해는 팔만 삼천 원으로 올랐습니다. 어, 많이 올랐네요. 제가 여기서 처음 먹었을 때가 사만 이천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는 거의 두 배가 됐습니다. 빙수 한 그릇이 팔만 원대라니 이게 쉽지 않은 일이긴 하네요. 그런데 팔만 원대인데도 여기가 국내 최고가 빙수는 또 아니에요. 옆 동네에 있는 롯데호텔은 망고 빙수가 팔만 팔천 원이고 조선팰리스 샤인머스켓 빙수는 작년에 구만 팔천 원이었는데 올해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포시즌스도 구만 원대고요. 그래서 신라가 최고가 빙수는 아니지만 비싼 빙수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호텔 빙수 중에서는 제일 유명한 빙수인 것 같기도 합니다. 보통 빙수 가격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다른 호텔보다는 신라호텔 빙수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이게 육만 원대만 했을 때도 웨이팅이 있었거든요. 평일에도 어느 시간에 오나 뭐 항상 줄도 길고 삼십 분 안에 들어가는 거면 빨리 들어가는 거구나 싶었고요. 저도 빙수 먹을 때는 항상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팔만 원대까지 올라와 버리니까 웨이팅은 확실히 줄었습니다. 최근에 그 라이브러리 주변을 지나갈 일들이 몇 번 있었는데 그 자리가 다 찬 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는 매번 줄 서서 기다리고 거의 대부분의 테이블마다 망고 빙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지 여유가 좀 있는 편으로 보입니다. 이제 신라호텔 더 라이브러리에 도착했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어, 시원한 느낌이 잘 나는 곳이에요. 옆부분에 창이 있어서 바깥 보기에도 좋고요. 층고랑 창 덕분에 이쪽이 시원시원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피아노 있는 쪽 무대에서 라이브를 할 때가 있는데 이날은 안 하고 있었어요. 타이밍이 맞을 때는 라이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이게 예전에 갔을 때 찍었던 몇 분이 연주를 하고 계시는 영상입니다. 저녁 때도 하늘이 예쁘네요. 메뉴판입니다. 음료 가격들을 보고 있으면은 그냥 조금 더 보태서 밥을 먹는 게 낫겠다 생각이 되는 가격들이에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그랬거든요. 커피나 한잔 하자고 그냥 들어갔던 건데 그냥 커피를 마시기에는 이 가격을 보고 있으니까 못 마시겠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돈을 좀 더 내더라도 밥을 먹자 싶어서 클럽 샌드위치를 주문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여기 올 때 식사를 이거저거 주문해서 먹어봤었어요. 제가 먹었던 것 중에서는 샌드위치랑 팟타이가 제일 괜찮았습니다. 이날은 클럽 샌드위치 그리고 팟타이랑 망고 빙수를 주문했어요. 클럽 샌드위치나 팟타이 같은 애들도 가격대가 낮은 편은 아닙니다. 빙수는 팔만 삼천 원이라 좀 더 느낌이 다르긴 해요. 음식은 따로 주문했으니까 망고 빙수에 딸려있는 다른 추가적인 메뉴는 주문을 안 했어요. 이거는 팟타이. 밥 먹고 빙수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빙수 주문은 약간 늦게 했어요. 빙수는 주문하고 나서부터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 팟타이 맛있어요. 면 말고 다른 재료들 비율도 좋은 편이고요. 간도 단짠의 느낌이 잘 나서 잘 먹었습니다. 양은 뭔가 예전보다 줄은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올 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음식들도 그 보면은 기본적으로 음식들 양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파스타도 보면 일 점 오 인분 정도 나와서 양은 은근히 괜찮은 편이에요. 단지 그 파스타는 그 맛이 평이한 편이라 잘 먹게 되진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라이브러리 음식들이 여기 와서 꼭 먹어야겠다라는 정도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호텔 라운지니까 음식점으로 여기를 오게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왔다 밥 먹고 싶으면은 하나 주문하는 곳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팟타이랑 클럽 샌드위치는 평균 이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고수랑 그 고추랑 땅콩은 따로 나와서 취향에 따라서 올려서 먹으면 됩니다. 저도 제 거에다가 적당히 올려 먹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세 개를 다 넣는 게 더 제 취향입니다. 좀 더 매워지고 땅콩 때문에 더 고소해져서 좋아해요. 고수도 많이 뿌려서 먹어도 괜찮죠. 저는 고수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고수는 취향 따라서 안 먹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빵이 없어서 설거지하기에는 쉽진 않았어요. 그래도 포크로 열심히 긁어서 다 먹었습니다. 클럽 샌드위치랑 감자튀김이 같이 나왔어요. 여기 샌드위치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도 다 신선하고 재료랑 빵의 비율도 좋습니다. 바로 만들어서 속재료들이 적당히 수분감도 잘 있고 빵도 굽고 나서 바로 조립한 것 같이 바삭하고 살짝 따뜻합니다. 전반적으로 흠잡을 데가 별로 없는 샌드위치예요. 가슴살도 부드럽고 노른자도 전부 익지 않아서 수분감도 살짝 있고요. 그리고 재료들을 다 적당하게 잘라놔서 베어물 때 그 나머지 재료들이 딸려 나오는 경우도 별로 없어요. 어, 그런데 라이브러리 샌드위치는 그 좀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격만 놓고 보면 얘도 좀 곤란하긴 하죠. 망고 빙수랑은 또 다른 이야기인데 샌드위치가 삼만 칠천 원이니까 이게 맞는 건가 싶은 생각을 하게 되긴 해요. 여기가 맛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구십 점짜리 샌드위치라고 봤을 때 팔십 점짜리 샌드위치를 만나기가 이제 쉬우니까요. 그렇지만 또 여기만큼 클럽 샌드위치를 신경 써서 나오는 집이 있냐를 생각을 해보면 또 어디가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긴 합니다. 제가 먹어봤던 클럽 샌드위치 기준으로 보면 저는 여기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양도 생각보다 적은 편은 아닙니다. 빵 겉부분을 잘라서 약간 작아지긴 했는데 빵도 여러 장을 사용한 것 같아요. 감자튀김도 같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도 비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여기는 아이스커피가 만 구천 원이라는 생각을 하면 상대적으로 괜찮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분위기도 확실히 좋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맛있으니까 갈 때마다 이거는 주문을 하게 되네요. 다음은 애플망고 빙수, 팥이랑 망고 샤베트랑 같이 나옵니다. 비싼 애들이라 그런지 저렇게 뚜껑을 덮어서 이동을 시켜주고 도착해서 뚜껑을 열어줍니다. 식기는 오래 써서 그런지 약간 낡았어요. 들어가 있는 얼음도 그렇고 망고도 양이 상당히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냥 빙수집 빙수 일 인분 기준으로 하면 이 인분보다 약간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빙수로 처음부터 배를 채울 생각이 아니면 세 명이서 나눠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날 셋이서 방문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한 명은 망고를 안 좋아하는 일행이었어요. 이런 일행이랑 같이 가면 망고 분배량이 늘어나서 좋은 게 있습니다. 팔만 원은 좀 비싸긴 합니다. 비싸긴 한데 상등품 애플망고 한 개 가격을 생각을 해보면 괜찮은 부분도 있어요. 그냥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맛있는 애플망고를 사려고 보면 개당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선물용 같은 경우는 한 개에 삼만 원 더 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런데 신라 빙수에는 이런 게 일 점 오 개에서 두 개 정도 분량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망고값만 따져봐도 소비자가 사먹는 가격 기준으로는 오만 원 이상 할 거예요. 호텔은 좀 더 저렴하게 가지고 오긴 하겠네요. 그리고 같이 나오는 얼음이랑 그 망고 샤베트도 먹고 하면 또 팔만 원이 그렇게 못돼 먹은 금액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애플망고를 까주는 곳에 가서 망고를 먹는데 그 빙수도 같이 주더라 라고 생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게 호텔 입장에서는 작년에 그 육만 원이나 그 이하 가격일 때는 수익이 별로 안 좋았을 거예요. 인건비를 생각하면 남기는 했으려나 모르겠는데 그 마케팅 비용 정도로 생각했을 것 같긴 합니다. 올해 들어가면서 그나마 나아진 걸 텐데요. 이 그렇다고 해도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꾸 다시 이야기를 하게 되긴 하는데요. 그 빙수 한 그릇이 팔만 삼천 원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절대 가격이 높으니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아직도 아마 원가 비율이 상당히 높을 것 같긴 해요. 망고 맛은 상당히 좋습니다. 당도도 잘 올라와 있고요. 작년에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즙도 많이 있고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빙수는 우유를 많이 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우유 빙수라고 할 때 그 느껴지는 우유 풍미가 있는 맛은 아니고요. 살짝 단맛이 느껴지는 빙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유 함량이 적으면 장단이 있어요. 함량이 적으면 약간 천천히 녹아서 느긋하게 먹기는 좋아요. 대신에 우유 풍미는 덜 느껴지기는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스타일보다 우유 함량이 높아서 우유 풍미가 좀 더 진한 빙수를 더 좋아합니다. 단지 그런 거는 확실히 빨리 녹긴 해요. 예전에 백 퍼센트 우유로만 얼음을 만들어서 그 판매하는 카페가 있었는데 그거는 빙수를 받는 순간에도 녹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유 함량이 무조건 높다고 좋은 거는 아닌 것 같고 우유랑 연유랑 그 물이랑 적당히 조절을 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신라호텔 빙수는 풍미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천천히 먹기에는 좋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얼음보다는 망고가 더 메인이긴 하니까 그 망고를 맛있게 먹는데 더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그리고 천천히 녹아서 이거 사진 찍기에도 더 편합니다. 영상도 그렇고요. 일, 이만 원대로면 모르겠는데 팔만 원 주고 느긋하게 먹는 거면 우유 함량이 좀 적어도 천천히 여유롭게 먹을 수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맛있게 먹었던 신라호텔 애플 망고 빙수, 가격이 올라서인지 아니면 덜 더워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에 웨이팅이 줄어들어서 가기도 쉬워졌습니다. 후숙이 더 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더 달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절대 가격은 계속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빙수 한 그릇에 팔만 원대니까 높은 편이에요. 그래도 애플망고 좋아하시는 분이면 집에서 같은 퀄리티의 애플망고를 사서 먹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손해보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망고 좋아하시면 추천입니다. 대신 이 한 번에 다 먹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겠네요. 저도 애플망고 좋아해서 집에서 먹을 때는 굉장히 아껴 먹습니다. 이 반쪽 먹으면서 만 원어치다 생각을 하면서 반 개씩 잘라서 먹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클럽 샌드위치랑 팟타이는 호텔 놀러 왔을 때는 추천이고요. 찾아가서 먹기에는 좀 아쉽고 그런 위치인 것 같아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